레디 액션!
안녕.
안녕하세요. 우리는 Happy Onui입니다.
오늘은
이벤트 발표 날입니다. 뽀뽀로 뽀뽀뽀뽀. 총 스물아홉 분이 해피오누이를 응모해 주셨습니다.
자, 한번 뽑아볼까요?
이번 상품은 초밥만들기!
자, 제가
뽑아보겠습니다. 헛!
사랑? 사랑! 뭐야?
사랑! 사랑률입니다.
사랑들.
축하드립니다. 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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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
이제 오빠가 뽑아요. 피자만들기! 피자만들기!
제가 뽑기 하겠습니다.
아, 맛있다.
음, 과연 뭘까요? 쉐이크 미니입니다. 쉐이크 미니.
축하드립니다. 햄버거 만들기 뽑겠습니다. 제가 뽑겠습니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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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네. 짜잔, 뽑았습니다.
뚜뚜뚜뚜뚜뚜뚜뚜뚜
뭐야?
뭐 한만금 만세. 아니, 대한민국 만세.
대한민국 만세. 대한민국
만세. 대한민국 만세가 나왔습니다. 축하합니다.
자, 예쁘게 만들어보세요.
해피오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바이바이.